어, 여러분들의 인생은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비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 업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있어야 그 다음 진짜 여러분이 세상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알아야 그 일을 재밌게 하거나 의미를 찾거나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어, 여러분이 하루라도 나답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부지런하게 룡런! 부산해사고등학교 교사 룡하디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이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 부산해사고등학교 학생들은 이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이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특별하게 오늘은 헬스장이 아닌 제가 현재 재직 중인 이 부산해사고등학교를 배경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야기하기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 나이에 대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고작 곧 서른 살을 앞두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다 저렇다 인생의 방향성을 제시할 입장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저만의 생각과 제가 느꼈던 감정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 인생관에 대하여 재미있게 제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얘기해 볼 내용은 우리 학생들을 보며 저 또한 많이 느꼈고 현대인들 또한 많이 느낄 것 같은 부분에 대하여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학습된 무기력입니다. 이 학습된 무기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작은 성공부터 실천하자입니다. 어, 학습된 무기력한 사람들이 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어, 통계에 따르면 어, 대학생은 오십 퍼센트 정도, 취준생은 팔십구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직장인들은 이 칠십 퍼센트 정도 일하면서 이 무기력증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어, 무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더 하고 싶은 의욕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 한다 해도 뭐가 바뀔 것 같지 않고 무기력은 실패가 계속하여 누적될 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계속된 실패로 누적이 된다면은 나의 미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기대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존감이 저하가 되는 거죠. 자존감이.
어, 나란 존재가 무엇인가 라는 이 자괴감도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어, 나는 안 돼, 안 돼. 그런 이 무기력에 빠진 친구들은 그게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즉 나만 안 돼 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런 마음을 버리셔야 합니다. 어, 똑똑하고 잘났고 장학금도 많이 받는 그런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안 돼 라고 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나에 대한 믿음을 상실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진짜 그 무너지는 마음을 돌이켜 세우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걸 어떻게 돌이킬 수 있는가? 그 방법 중 하나가 이 사소하지만 진짜 진짜 작지만 이 성공을 맛보는 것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 목표는 원대한 목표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스마트 목표, 단기 목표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그것은 내가 해낼 수 있거든. 일주일 중 주 오 회 운동을 목표로 하고 그 주에 주 오 회 운동을 달성하였습니다. 딱 해내면 어떻죠? 작은 성공을 맛보게 되면서 아, 내가 할 수 있구나, 내가 이것도 해내구나 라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원동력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 사람마다 각각 하는 일이 다르듯이 맥락이 다르고 종목이 다릅니다. 다 뭔가 무기력해지고 안 되고 한번 작은 성취를 뚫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못 뚫었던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어, 편의점 알바를 예로 들겠습니다. 아, 나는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그냥 진짜 최저시급이라도 받으려고 일을 하는데 라는 생각으로 그걸 만약에 때우려고만 한다면은 여러분 인생에서는 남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이 당장 만 원, 구천 원 이렇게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일이 되었던 간에 여러분이 하-, 일을 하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 내가 이 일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끊임없이 연구해야 됩니다. 어, 편의점에서는 어떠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지? 내가 바코드를 찍으면서 어떤 상품들이 잘 나가지? 이 편의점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어떠한 노력들을 해야 되는지, 그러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생각들을 끊임없이 하여야 합니다. 어, 우리 학생들은 항해사, 기관사, 선박직 및 해양직 공무원, 해양경찰, 관제사 등등으로 보통 진로가 많이 결정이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은 선박을 운항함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은 뭔가? 내가 사관으로서 어떻게 한다면 팀원들에게 내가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내 직업에 대해 소명을 가지고 자신이 하는 일에 있어서 자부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생각하고 연구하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휴식 시간이 많이 제공되는 직장, 공무원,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만히 있어도 경쟁자들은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경쟁자를 고려해 본 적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불가피하게 쉬어야 될 상황이면은 경쟁자를 고려하여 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또 후회할 것인가? 뭐라도 해야 하는데 결국 우리는 후회하고 후회하고 또 후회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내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먼저 살아보고 경험한 것들을 얘기해 줄 수 있는 인생 선배이자 선생님, 유튜브의 운동 컨텐츠들을 통해서 제작하고 이 꾸준한 삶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 움직이고 생각하고 고민해 봐야 합니다. 다양한 직군에서 그리고 다양한 스펙트럼에서 일을 하고 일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 텐데 여러분도 결국에는 일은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 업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있어야 그 다음 진짜 여러분이 세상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알아야 그 일을 재밌게 하거나 의미를 찾거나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인생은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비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고 주위에 누가 무기력에 허우적대고 있을 때 힘내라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작은 성공을 할 수 있을까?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겠죠? 만약 내가 무기력에 빠져 있다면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성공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 학습된 무기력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부터 실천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명언 타임입니다. 몇 가지 명언과 함께 저의 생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 이 말은 제가 좋아하는 피트니스 선수가 어, 먼저 어, 했던 얘기입니다. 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자신을 위해 혹은 미래를 위해 자신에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일, 내가 잘하는 일, 잘할 수 있는 일, 해야 할 일에 대하여 미루지 않고 다 이루어내고 있나요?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시작하십시오. 어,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이 해주신 말씀이었는데, 어, 기회의 신은 어, 사람에게 살면서 세 번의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허나 기회의 신은 머리가 앞머리밖에 없다고 합니다. 뒤에는 머리가 없고 앞에만 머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 살면서 세 번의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이 준비된 자만이 그 기회를, 그 앞머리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일, 하고자 하는 일, 자존감, 자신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 일을 지금 당장 하시기 바랍니다. 어, 기회의 신을 잡으셔야 합니다. 그 기회 또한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말로 내뱉어야 합니다. 말하는 대로 라는 노래도 있듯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서른 살의 목표, 마흔 살의 목표, 쉰 살의 목표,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한 주간의 목표, 그리고 하루의 목표, 한 달간의 목표, 이 일 년의 목표들이 저는 제 폰에 그리고 제 계획서에 항상 계획되어 있습니다. 말로 내뱉어보고 기록해보고 매일매일 계획하고 말하셔야 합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니까요. 여러분, 물론 저만의 방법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 이유가 정말 열심히 하다 보니 저와 어울리는 일, 저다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아, 잠은 정말 안 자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잠도 줄이고 하고자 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결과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남들이 보기 좋아서 좋았다는 게 아니라 제 마음이 너무너무 좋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 그게 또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제 직업의 본질은 우리 학생들과 함께 기뻐하고 그리고 함께 위로해주고 슬플 때 달래주는 직업인지라 학생들이 위안을 받으면은 그 또한 나를 위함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직업적 소명을 다할 때 행복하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어, 여러분이 하루라도 나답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내가 잘하는 것을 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가장 나답게 생활합시다. 어, 물론 저보다 머리 좋으신 분들도 많고, 저보다 몸도 좋으신 분들도 많고, 저보다 부지런하신 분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 타고난 걸로 비교한다면은 더 뛰어난 사람들도 많지만 저는 저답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내 마음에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열정이 있다면은 실력은 언젠간 생깁니다. 일찍 출발한다고 해서 반드시 이기는 것이 아니며 늦게 출발한다고 해서 반드시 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고 싶은 일, 해야 하는 일, 해야 할 일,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해야 될 일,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제가 이렇게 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살다가 지치셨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동기부여하는 모습으로 열심히 살고 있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생활해 나갈 것입니다. 작년 한 해 승선하느라 그리고 이 수업 듣느라 고생한 우리 학생들, 그리고 이번에 졸업하는 우리 졸업생들, 사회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 모든 분들 모두 모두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한 하루를 후회 없이 보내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